여기 옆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주입니다.
자, 오늘은 이 분들과 함께 한번 버튼 찾기! 우! 잠깐만요.
직접 만든 건 아니에요. 어, 빠졌다.
자, 이거 좀 이렇게 다시 지금 하고. 자, 일단은 야간 투시는 다 챙기, 챙겼고요. 맵 이름 버튼을 찾아서 규칙. 즐거운 불, 아, 네, 네. 맵 밑에 금지, 블럭 부수기 설치 금지, 무단 배포 및 이 차 수정 등을 금지합니다. 음흠. Made by 들차님께서 만들었네요. 즐거운 플레이 되세요. 다운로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갑시다. 헐. 자, 버튼 한번 찾아봅시다. 버튼을 찾아봅시다. 좀비 있다고? 너무 나무 위에 있는 건데? 버튼 있어? 봐봐. 어디요? 아니요?
눌러야 돼.
안 되죠? 저 문 열렸네. 들어가자. 빨리 오세요. 자, 다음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좀
저기요, 저 따라오시지 마시고요.
난 저 따라와. 아, 돌 때문에 돌, 그, 돌 버튼을 하셨나? 단추, 단추가?
여기 있다. 비켜.
어, 뭐야.
됐다. 갑시다. 자, 삼 스테이지는 뭘까요?
굉장히 수상한 곳이라고.
어, 사막이네요. 밑에 있는 이 블럭 아니에요. 왠지 블럭을 부술 것 같아서 말한 겁니다. 왜, 왜 들어가?
저 빠졌어요.
이거 캐고 나와. 들, 들차님, 이거는 캐도 되죠? 나오세요, 다시. 나와요. 복구. 호이! 됐다. 어딨지?
없는데요?
아니야, 있어.
여기 뭔가 파져 있다.
됐다!
아, 나 갇혔어. 언,
찾았다요!
언니, 나 갇혔네.
이거니?
열렸어요.
갇혔어요.
어, 갇혔다고요?
네.
어, 어.
갇혔어요.
또 다시 복구해놓으세요.
여기 흙 여기다, 흙 여기다 놔.
아, 거기 왜 대체 왜 들어가는 건지.
유유야. 아니, 여기 말고 유유야.
그렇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화염저항 포션?
어디 있었어?
여기 있는 화염저항 포션도 좀 채.
아니, 유유야, 흙 여기다 놓으라고, 여기.
여기 화염저항 포션도
나 흙 없어.
흙 없어? 나한테는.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챙깁시다.
어딨어요?
여기 문에요.
일단은 둘 다 먹어볼게요. 음.
지금?
자, 들어갑시다. 이거 챙기고 먹고 오세요. 이렇게 들어가면 뭐 괜찮으니까. 어디 이렇게 돼 있나? 어디 비밀 통로가? 여기도 없네. 여기도 없고. 어, 어딨지? 음,
음,
여기는 없네. 그러면은
하면 안 되죠? 음.
올라갑시다.
맵을 너무 잘 만드셨네.
그러니까
되게 무서워서
저희가 버튼 찾기 초보입니다, 여러분.
한번 했다가 블럭을 다 부셔버렸어요.
저는 보기만 했어요.
뭐 어떻게 올라가요?
아주 잘요.
눈물이 나와.
어? 용암이 별로 뜨겁지가 않아요.
화염장 포션 먹었기 때문이지.
오, 저는 처음 봐요.
바보?
아니, 사람들은 소스는 잘 몰라서.
아, 저는 어떻게 올라가?
아, 이거 어딨죠?
나 용암을 타고 올라가.
용암은 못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유야.
찾고 오겠습니다.
응.
여러분, 제가 찾았어요. 보니까 여기서 제가 이렇게 봤는데 여기 안에 있었더군요.
어디요?
찾았다. 여기요, 여기. 여기요. 어머, 나 이거 이거 되나?
음, 한 번에 못 올라가는 거지?
되는구나.
나는 한 번이라도
여기요. 됐다. 갑시다.
봅니다.
너무 슬프다.
사 스테이지요?
여기는 너무
오 스테이지.
이게 점프맵처럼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거의.
오 스테이지는? 우와.
음, 음, 지금 무슨
음, 여기 잘 봐. 그런데
이다.
어딨어?
이거 있어. 어, 호박은 깨면 안 되겠지?
돌려서.
안 되죠. 그 블랙 빼지 말라고 했잖아.
오, 점프했어. 점프했어.
점프맵? 어디 가요? 나무요? 아, 여러분, 여기를 좀 그러면 잡고 오겠습니다. 아니, 이거 말고 찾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또 나이가 되네. 그, 뭔가, 제가, 제 저쪽만 봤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되게, 되게 나무가 올라간, 올라가게 돼 있어서.
근데
으차, 나무 없어? 어? 야, 너 잘 봤어야지! 일단아! 일단아! 터치를 왜 못하니?
여기 무언가 있다.
됐다, 열다!
여기에
됐다, 됐다! 열다! 가자!
갑옷을
빨리 가자고요! 육 스테이지, 슝! 상자?
이거 애기 제작자의 선물 감사.
수박 주, 수박 주위에 있을지도? 여기 힌트가 있는데요, 저기 상자에? 이게 막, 있다!
나 못했어.
찾았다. 저 이맵 한번 둘러본 거 아닙니다. 아니, 왜 갑옷을 왜, 왜 너만 입고 있어요?
저 상자에서 봤어요.
그니까.
상자에서 봤어요.
저는 길들여있지가 않네요.
저도요.
아, 갑자기 어두워졌어.
어, 야간 투시 먹으세요.
박쥐도 있는 거 보면 진짜 어두운 건가? 야가 조심하고 소였지? 아.
음, 박쥐까지 있네.
아, 갇혔어요!
박쥐가 때리진 않죠?
당연하죠. 저, 저, 저기 갇혔는데요? 저기요? 잠깐만요, 이거 좀. 아, 이거 부실 이유가 없었구나.
여기 문 있는 거냐? 여기 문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어? 뭐지?
어, 미안해.
아유.
아, 아니구나. 여기 뚫려있어도 뭐. 아니, 문이 있었구나.
찾았다.
찾았어?
네.
아, 나만 못 찾는데.
됐다. 마지막 맵이대!
난 벌을 받은 거야.
<laughs> 책? 책이 왜 있지?
마지막에 꼭 내가 찾고 싶어.
밑줄 타시면 육천 원. 나 낚싯대 찾았죠?
응, 찾아.
낚싯대 찾았는데? 낚싯대? 다이아가 왔어! Easter egg 제작자 선물! 우! 다 죽여버려. 죽여! 안 돼!
찾았다.
내가 죽었잖아! 아, 저 좀 텔포 좀 할게요.
찾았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봐! 아, 뭐야, 너무 멀리 있잖아. 아, 뭐야.
어디 있었어?
아니, 응? 사이, 그.
없는데.
저 빨리 갈게요.
아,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저 빨리 갈게요.
아, 저기 가뒀어.
지금은 어떻지?
나 가뒀어. 찾았다. 봐봐, 언니 일로 와봐요.
됐다. 아, 기다려보세요. 아,
여기에요, 여기.
음.
됐다. 어!
어휴, 텔레포트 생겼어?
아니요? 그, 텔레포트가 안 되길래, 그냥, 어제 좀 오다, 온 다음에 텔레포트 했습니다. 자, 뭐해? 아, 먼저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아유.
너희는 가뒀다!
버, 버튼을 찾아라. 후기 및 소감. 제가 혼자 만들고 World Edit을 안 쓰고 전부 숫자가 없, 헐! 그인이 원래 십 스테이지까지 만들었는데 팔 스테이지까지 못
안 죽는데요?
야, 한별아!
만들었네요. 하지만 만드는 동안 재밌었고 다음 편 도시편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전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 오! 너무 잘 만드신 것 같다. 진짜 너무 잘 만드신 것 같다.
뭔지 몰랐지, 그냥 부러움.
아니, 아, 갑옷 지금 사기라니까 그러네.
아니, 제작자님께,
빨리 다 죽, 그러니까 빨리 다 죽고 일로 와요.
제작자님께서 선물해 주셨는데, 그걸 무시할 수 있죠.
아니, 내 말은 지금 복고 있으라고. 나 죽일 건데. 야, 나만 죽을 순 없잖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야, 나만 죽을 순 없잖아.
같이 죽자. 언니 나 때려.
그리고 마, 자, 자,
나 때려. 나 빨리 때려.
아니, 안 때려도 돼.
나 때려.
안 때려도 돼요.
죽이지 마세요.
슝, 슝,
저 너무
슝, 슝. 아, 뭐야, 아직 안 벗고 있었어? 아니, 벗고 있어야지.
나 지금 먹었어.
벗었어.
아니, 너 말고. 유유.
응.
유유, 그 갑옷 벗어야지. 왜 안 벗고 있었냐고, 아직까지.
뭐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유유도 같이 죽어야지.
응?
너도 죽었잖아, 나한테. 갑옷 벗어야지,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죽이러 간다고. 자, 여러분, 이거는 게임 진, 여러분, 이거는 진지 아니에요. 후. 됐다.
어, 빨리빨리 갈게.
아니.
응. 정말 힘들다.
됐다.
왜 계속 죽이고 있어?
응, 응, 응. 마하하하. 우.
나쁘군.
음. 여러분, 전 최강이 됐습니다. 다들 오세요.
죽이실 거잖아요.
클로징 할 겁니다. 안 죽여요. 빨리요. 빨리요. 빨리 와세요. 빨리 와요. 저 지금 이거 지금 별로 못합니다. 이제 십오 분이 끝인데 지금 십사 분 이십이 초예요.
안 보여요.
됐다. 한 명 왔고.
뭐지? 지금 내 갑옷을 입고 있어.
저 어떻게 가요?
빨리 오세요. 아, 그냥 빨리 와야지. 빨리. 안 돼. 여러분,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